자, 사 번으로 갈게요. 사 번 우리 주제 한번 적어줍시다. Folk music 하고 나오죠. 민속 음, 음악. 민속 음악이 민족의 정체성을 나타낸다는 관점. 다시 민속 음악이 민족의 정체성을 나타낸다는 관점. 이렇게 될 거예요. 괜찮나요? 갑시다. 바로 볼게요. 자, the idea. 어떤 아이디어가 있대요. That folk music is a product of natural nature 까지. 자, 봐봐. 어떤 아이디어예요? 이거는 지금 앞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좀 잡고 갑시다. 민속 음악이 자연의 산물이라는 생각. 얘들아, 자, 우리 product를요, 산물이라고 해석을 하면요, 결과물이라는 뜻이에요. 어, 자연의 산물이라는 이런 생각이 뭐 했다? Played an important part. 자, 앞에 주어 동사 보이죠? Played an important part in the rise of musical nationalism. 자, 이런 음악적인 민족주의의 부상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됐어요? And it was part of the complex ideas at the root of romantic nationalism. 자, 뭐래요? 로mantic, 그러니까 아주 뭐한 로mantic한 민족주의의 complex of idea의 일부였다는 거예요. 다시, 자, 낭만적인 낭만적인 민족주의의 뿌리에 있는 어떤 아이디어가 굉장히 복합체가 있었겠죠. 복잡했겠죠. 근데 그런 거의 일부가 되었다. 이 it은 뭐겠어요? 앞에 있는 이 아이디어가 되겠다고요. 그쵸? 어, 이 생각이 그러면 낭만적인 민족주의에도 있었구나라는 내용이에요. 갑시다. In the German Romantic Movement. 자, 뭐래요? 어, 독일의 어떤 낭만주의 운동에서 the folk song was considered. 자, 민족주의 음악이 고려되었다. An expression of the purely human. 자, 순전한 인간으로서 묘사가 됐대요. 그쵸? Instead of being universal. 자, 얘들아, 우리 instead of A 하고요. 이거 좀 표현을 좀 알아볼게요. Instead of A 하고 B가 나오잖아요. 그럼 이 instead of는요, 사실 not A와 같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서는 보편적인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것 대신에 however, 그럼 봐봐. 보편적인의 반대말이 뭐예요? 보편적인은 다 같은 거잖아. 다르다겠죠. 바로 나오죠. 자, that expression was thought. 생각되었다. 뭐 하다고? To vary. 다르다고. From one nation to the next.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마다 다르다고 생각되었다. 괜찮나요? 그럼 얘들아, 여기선 봐봐. 그 표현이라는 건 앞에 있는 그 folk song이죠. Folk song이 아까 지금 purely human하다는 그 표현으로 여겨졌고 근데 그게 지금 어떻다고? 나라마다 나라마다 다르다고. 그쵸? 갑시다. Folk song was considered. 자, folk song은 여겨졌다. 뭐로? A reflection of the particular mystic, mystical characteristics of a people. 그 사람의 어떤 거로? 그쵸? 되게 어, 신비스러운 특징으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그쵸? And to go back to times immemorial. 그리고 뭐 하는 걸로 여겨졌다? 어, immemorial이 뭐예요? Immemorial은 아득한 옛날이에요. 이거 밑에 달려 있을 거예요.
아득한 옛날로 뭐 하는 것? 어, 돌아가는 것을 의미했다는 거예요. 그쵸? 잠시만. 그러면 어, 첫 번째 이렇게 해야 돼요. Was considered 다음에 일 번이 a reflection이에요. 두 번째는 이거야. 그러니까 민족 음악이 어떤 걸로 여겨졌다고요? 일 번. 어, 사람들의 미- 신비스러운 특징의 반영. 두 번째는요. 아득한 옛날로 돌아가는 것. 그 두 가지를 의미했다는 거예요. 그쵸? In this scheme. 자, 이러한 측면에서. 자, 우리 scheme은요, 측면, 체계라는 뜻이에요. 이러한 체계에서 the division of mankind. 자, 인류의 분류죠. Into nation. 자, 봐봐. 이제 인류가 다 어때요? 국가로 나뉘어졌잖아요. 자, 인류가 국가로 나눠진 것. 그쵸? 이 분류는 was a natural fact. 그죠? 자연스러운 사실이다. 그죠? 근데 왜 지금 이렇게 나눠졌다는 거야? 앞에서 그랬잖아요. 그쵸? 그 민족 음악, 민족 음악이 결국에는 그 각각의 나라의 신비스러운 특징을 나타내고요. 그렇게 이제 나눠졌다라는 거예요. Every nation was said to have its own deep-rooted identity. 자, 모든 국가들이 말해진다. To have its own. 자, 그 각각마다 깊게 뿌리가 내려진 정체성이 있다. 그게 바로 its national soul. 그것의 국가적인 소울이라는 얘기예요. 그쵸? Folk music was believed. 민족적인 음악은 믿어진다. To be the clearest expression. 그쵸? 우리 아주 명확한 표현으로 여겨진대요. Of the national character. 그 국가적인 캐릭터에. 근데 그게 뭔데? A typical feature enshrined in every nation. 자, 모든 국가에 소중히 간직된 이라는 뜻이에요. 밑에 나와 있죠? 소중히 간직된 전형적인 특징 중 하나인 national character로 생각된다요. 자, 얘들아, 잠- 잠시만 이까지 보고요. 봐봐. 이 지문의 특징이 있어요. 자, 답은 하기 쉬울 거야. 지금 밑에 있는 답은 어떤 건가요? 답은? 답은 오 번이에요. 답하기는 쉬워요. 관점인데 folk music represents national identity. 민족 음악이 national identity를 나타낸다는 생각. 자, 이런 거 답하기는 쉬운데요. 이런 지문이 내신에 나오면 조금 까다로울 수 있거든요. 그쵸? 어떤 게 까다롭겠어요? 문장의 순서 나와도 조금 까다롭고요. 그쵸? 아니면 내용일치 나와도, 내용일치는 괜찮겠다. 내용일치는 괜찮은데요. 순서, 문장 삽입 나오면 좀 어려워요. 그래서 밑에 좀 적어놓으세요. 문장 순서와 삽입이 나오면 조금 어려울 것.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겠어? 얘들아, 순서 삽입 안 틀리는 팁이 있어요. 옆에다가 옆에 Teacher's Note 있죠? 일 번 하고 일 번 요약 잠시 적어놔봐. 일 번 요약이 뭐예요? 일 번 요약을 해, 해보세요. 뭐예요? 민족 음악이 자연의 산물이라는 생각. 이렇게 딱 적어놔봐. 그쵸? 그리고 이 번 문장은 어때요? 이 번 문장 뭐 나와요? In the German Romantic Movement. 그렇죠. 우리 지금 독일의 독일의 민족 낭만주의 운동이잖아요. 독일의 낭만주의 운동에서 그 folk song이 뭐라 여겨졌대요? Purely human. 어, 완전히 완전히 순수한 인간, 순수한 인간으로 표현을 했다라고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따져주는 거야. 그쵸? 삼 번은요. Instead of being universal. 자, 삼 번 문장은 근데 지금 이 독일 낭만주의에서 표현된 이 완전히 인간이라는 이 표현이요. Universal이에요? 보편적이지 않아. 그쵸? 보편적이지 않고 뭐래요? That expression was thought to vary. 그렇죠. 그 표현은 뭐하다? 다르다.
다르다라고, 결국에 나라마다. 그쵸? 그리고 사 번으로 가보세요. Folk song was considered. 자, folk song은 뭐로 여겨졌다? Folk song의 특징 두 가지 나오잖아요. 특징 두 가지 어떤 거 나와요? 첫 번째 일 번 신비스러운 신비적인 특징 반영. 자, 이거는 한번 해줄게요, 얘들아. 이렇게 모든 지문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요. To go back to times immemorial. 옛날로 돌아가는 것. 이 두 가지를 folk song의 특징이 나오잖아요. 그쵸? 이게 지금 사 번 문장에 나오고요. 그리고 오 번 문장 이러한 측면에서, 자, 사 번 문장 연결되죠? 이러한 체계에서 뭐래요? 어, 뭐래? 나라로의 분류, 국가로의 분류. 그쵸? 국가로의 분류가 뭐 해 보인다? 자연스러운 사실, 자연스러워 보임. 오케이? 자, 육 번은요? 육 번은 어때요? Every nation was said to have its own deep-rooted identity. 자, 국가로의 분류가 자연스러워 보이고요. 모든 국가는 뭘 가지고 있다? 모든 국가 결국에 어, national soul을 가지고 있다. National soul을 가지고 있다. 칠 번 문장은 어때요? Folk music was believed. 자, folk music이 여겨진다. 가장 자, 칠 번 문장이 결국 주장이라 볼 수 있겠죠? 가장 분명한 표현이다. 근데 뭐의 분명한 표현이죠? 지금 여기서는 a typical feature enshrined in every nation. 자, 뭐래요? 모든 국가에서 소중히 간직된 분명한 표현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에 칠 번 문장이 주제야. 자, 어때요? 지금 이 문장의 이 주, 지문의 특징이요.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연결이 뭔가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 다 일일이 따져보면 각각의 정보가 나올 뿐이지 연결은 다 돼요. 그러니까 많이 읽어보세요. 아, 이 민족의 자연인 사물이라 생각을 했구나. 그리고 독일 낭만주의 얘기가 나오네. 이런 식으로 보면 안 외워질 것 같아요. 지금 한 지문에 길어봤자 열 문장인데 외워져요. 순서 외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꼭 정리해주세요. 갑시다.